DramaFingKka입니다. 펜트하우스 시즌투가 최종화만 남겨두고 막을 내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시즌 원부터 진짜 열심히 달려왔었는데 주단태가 서서히 망하는 모습을 보니 속이 다 후련합니다. 시즌 원에서는 민설아가, 시즌 투에서는 배로나가 목숨의 위협을 받으면서 전개가 되었는데요. 배로나도 지금 살아서 돌아왔는데 혹시 민설아는 돌아올 가능성이 없는지 궁금하네요. 아, 설탕이도 함께요. 배로나를 경찰이 발견해서 구조까지 했고 살아있다는 사실을 헤라팰리스 사람들까지 다 알고 있는데요. 정작 배로나의 엄마 오윤희만 모르네요. 수사받고 있는 주단태도 다 알고 있던데 당사자만 모르다니 참 놀라운 전개였습니다. 주단태는 여태 자신이 위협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멀쩡히 살아서 돌아오는 것을 보고 여러모로 기겁을 했을 겁니다. 목적하지 않았던 나애교만 이 세상을 떠나고 주인공들은 다 살아서 돌아왔네요. 십이 회에서 정말 놀랐던 게 나애교에 대한 주단태의 마음이 진심이었다는 건데요. 그날 밤 자신이 위협했던 사람이 심수련이 아닌 나애교란 사실을 알고 주단태는 소리를 지르면서 벽에 머리까지 쳐박았죠. 진짜 고통스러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나애교의 부재 때문에요. 그것도 자신의 손으로 직접 나애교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사실에 심히 충격을 받은 모양입니다. 나애교와 주단태의 인연은 상당히 깊다고 언급이 되었죠. 둘은 열 살 때부터 함께했던 사이입니다. 더구나 그냥 동료나 친구 관계도 아니고 거의 부부급의 연인 사이로 지난 삼십 년가량의 세월을 지내왔는데요. 서로의 모든 것을 알고 공유하고 함께해온 정말 끈끈한 사이였습니다. 주단태의 진짜 신분이 주단태가 아니라는 사실도 나애교는 알고 있었죠. 지난 십이 회에서 나애교는 주단태에서 표현을 할 때 미스터 백이라고 합니다. 주단태의 실명이겠죠. 심지어 백모씨 이름을 전체 언급한 것도 아니고 미스터 김 미스리처럼 미스터 백이라니, 어쩐지 주단태가 예전에 특정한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할 때 불렸던 호칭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나애교인 척하는 심수련이 주단태에게 그런 말을 했었죠. 내 말 한마디면 주단태는 이 세상에서 사라진다고요. 즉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주단태가 진짜 이름이 따로 있다는 것은 최종의 예고를 보여주면서 또 한 번 언급이 되었는데요. 로건의 목소리로 추정되는 사람이 주단태한테 진짜 이름이 따로 있다더니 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또한 주단태가 가짜 신분을 도용해서 살아왔다는 것을 언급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단태와 심수련의 부모님은 둘을 정략 결혼시키려고 했었죠. 심수련의 집안만큼 주단태의 집안도 지위나 재력이 있어야 부모님들끼리 정략결혼 얘기가 오고 갈 수 있었을 텐데요. 보아하니 주단태는 자신의 진짜 신분인 미스터 백의 신분을 숨기고 지금껏 타인의 삶을 살아온 것 같습니다. 미스터 백이라는 본명과 본래의 삶을 감추고 주단태라는 인물의 삶으로 심수련과 결혼해서 살아온 것 같네요. 마치 나애교가 심수련의 삶을 살았던 것처럼요. 실제 주단태라는 인물은 심수련의 집안과 결혼이 가능한 재력가 집안의 아들로 추측이 되는데요.
지금 십삼 회에서 등장하는 배우 온주완이 바로 그 진짜 주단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온주완은 비행기에서 로건과 대화를 나누는 중에 누군가를 지칭하면서 결국 이렇게 만나네요 라고 하는데요. 온주완 표정에서 뭔가 증오심, 큰 각오를 하는 듯 하더라고요. 자신의 신분을 가지고 가짜 인생을 살아온 사람, 즉 주단태를 드디어 대면하러 가는 느낌이 강했네요. 벼랑 끝에 서 있는 주단태가 과연 누구의 발목을 잡고 다시 올라갈지 기대가 됩니다. 빌런 중에 빌런 주단태가 시즌 쓰리에서 어떤 식으로 복수를 하러 되돌아올지 궁금하네요. 드라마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